안녕하세요, 반창고TV 진꾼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, 극악한 악당들로부터 도시를 지키는 고독한 전사 배트맨의 초간지 절정 머신 배트모빌 시리즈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중에서도요, 핫휠사에서 발매된 배트모빌을 중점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크한 매력이 너무나 끝내줍니다. 자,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핫휠 배트모빌 시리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친구들은요, 미국의 마텔이란 회사에서 발매한 핫휠 미니카들, 그 중에서도 특히 배트모빌들만 모아놓은 친구들이 되겠습니다. 이 마텔 같은 경우에는 핫휠도 유명하지만 굉장히 예쁜 여자 인형이죠. 바비 인형으로도 유명한 회사입니다. 이 핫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오래전부터 전개가 되어 왔고요. 한정판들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전부 수집하려면 어마어마한 시간, 자금력이 들어가는 초거대 수집 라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핫휠을요, 마트를 간다던가 문방구 같은 데 갔을 때 마음에 드는 게 하나씩 둘씩 보이면은 그렇게 사서 모은다는 게 이 정도 모았습니다. 특히 이제 이 배트모빌 뿐만이 아니라요, 이런 마블이라던가 이런 만화, 이 심슨 같은 이런 것들도 눈에 보이면 사고 있습니다. 자, 이 배트모빌 하나 둘씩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우, 너무나 많죠. 가격은 한 2, 3천원 정도 합니다. 자, 이 친구는 아캄 나이트라고 해서요, 게임에 등장하는 그 배트모빌로 알고 있습니다. 아캄 나이트라는 게임에 등장하는 이제 배트모빌인데요. 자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텀블러하고 배트모빌, 이런 약간 이제 승용차 같은 스타일의 중간 정도 느낌이라고 하는데요. 역시 좀 가장 저렴한 라인답게 뭔가 디테일은 좀 단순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내부 이렇게 보면은 mechanical한 느낌, 은색으로 표현이 됐고요. 그 외에는 이제 배트맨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all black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예쁘죠? 자, 그리고 이 친구랑 얘는 똑같은 친구니까 얘는 뜯지 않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그 똑같은 이 배트모빌에 약간 국방색 타입의 색깔이 있거든요. 자, 이거는 이제 블랙이다 보니까 은색이 좀 이런 식으로 보였다면 얘는 약간 그린색 느낌이 있기 때문에 내부 mechanical 부품이란 게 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보니까 이 두 놈이 타이어도 다르게 생겼네요. 그죠? 자동차 몰딩 자체는 비슷하지만 이 타이어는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 색깔만으로도 느낌이 많이 달라 보입니다. 어우, 예쁜데요? 자, 이거는 아캄 어사일럼, 역시 게임에 등장하는 배트모빌 같습니다. 근데 얘는 여기 보면은 자, 이렇게 자동차 유리 같은 부분은 파란색으로 돼 있고, 이런 이제 기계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실버 느낌으로 돼 있어가지고, 어우, 약간 3톤 느낌이 나니까 굉장히 화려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유광으로 돼 있다 보니까 또 무광과는 또 다른 느낌이 나네요. 배트맨은 항상 어둠에 녹아들어가지고 몸을 숨기는 편인데 이 자동차는 너무 화려해서 만약 적들이 있다면 금방 눈에 띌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배트맨 자동차들의 특징이요, 뒤에 이 스포츠 같은 이런 부분 막 돼 있고 약간 좀 박쥐가 연상된다고 해야 될까요? 박쥐보다는 옛날에 우리가 잘 알고 있던 그 88 배트모빌 그런 거에서 조금 변형된 모습으로도 보입니다. 야, 이거는 다크나이트에서 등장했던 상당히 유명한 텀블러라는 이제 배트모빌인데요. 굉장히 밀리터리적인 느낌이 강한 친구예요. 아, 이 두 놈은 똑같은 친구네. 그래서 그냥 텀블러도 예뻤지만 이런 밀리터리적인 느낌이 강한 텀블러도 예뻤던 것 같습니다. 여기 유리창 같은 게 있고 딱 모양을 봤을 때는 자동차라기보단 진짜 장갑차 같은 느낌이 되게 강하죠. 예쁜데요? <laughs> 아, 그리고 사실 이 텀블러 같은 경우에는 all black 버전도 있었는데요. 아, 그 버전이 지금은 없네요. 제가 원래는 그 블랙 버전을 갖고 있었는데 누구 선물로 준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그리고 이거는 어디에 등장하는 기체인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냥 이렇게 배트맨 로고가 박혀 있어서 샀고요. 이거는 그냥 좀 상상 속의 배트모빌 같은 느낌이에요. 자, 여기 유리창 이 두 개가 있는 걸로 봐서는 옛날 과거 클래식 TV 시리즈에 등장했던 배트모빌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는 배트모빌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경주용 자동차, 미래에 등장하는 경주용 자동차 같은 느낌이고, 이 코크피트라고 해야 될까요? 조종석 부분에 클리어 파츠가 주황색으로 돼 있어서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. 앞에 있는 이런 부분, 이런 부분은 약간 좀 배트맨 자동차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네요. 이것도 그냥 게임이라든지 혹은 이제 오리지널 컨셉의 배트모빌 같은 느낌이거든요. 이 끝에 살짝 이 깃 같은 부분, 이런 부분은 배트모빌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이거는 좀 파란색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맥기, 그 다음에 금속 부분, 이런 식으로 표현이 있는데요. 이것도 독특합니다. 이거는 오리지널 느낌이에요. 아니면 제가 모르는 게임에 나왔다고나 할 수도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5팩, 이 안에 배트맨 자동차 관련된 게 5개가 있는데, 여기 보면은 캣우먼, 펭귄, 리들러가 있습니다. 이상하게 조커가 없어요. 옆에는 배트맨의 모습이 그려져 있고, 이건 더 배트맨에 등장하나 봅니다. 이것도 더 배트맨에 등장하는 약간 클래식 자동차 같은 느낌의 자동차가 있고요. 이거는 그 전에 초반에 탔던 자동차 같은 스타일입니다. 이런 것도 그냥 눈에 보이면 하나씩 삽니다. <laughs> 너무 이쁘죠, 여러분? 네. 자, 그리고 이거는요, 더 이제 핫휠에서도 이제 배트맨 컨셉으로 나온 시리즈가 되겠는데요. 더 브레이브 앤 더 볼드, 이렇게 생긴 친구, 요렇게 생긴 친구, 자, 그리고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그 88 배트맨을 닮은 친구, 그리고 클래식 배트맨 자동차가 있는데요. 전 여기서도 이 친구, 이 클래식, 이 배트맨 자동차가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리뷰를 위해서 제가 한번 뜯어볼게요. 모양은 팀버튼 배트맨에 등장하는 배트모빌을 많이 닮았고요. 그리고 이 친구도 팀버튼 배트맨 자동차를 많이 닮았는데, 이거는요, 올 맥기로 되어 있습니다. 와, 약간 크롬 맥기 같은 느낌의 노란 줄이 쳐 있으니까 기본 몰드는 같아 보이는데 느낌은 완전 다르죠. 와, 이것도 지금 배트모빌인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배트모빌보다 좀 크게 나온 친구예요. 이건 배트맨과 로빈이라고 하는 작품에 나왔던 배트모빌이라고 하는데, 이 안쪽의 디테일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멋있습니다. 이 배트맨과 로빈에 등장했던 이 배트모빌을 사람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작품이 살짝 흥행에는 실패했다고 하네요.
더 브레이브 앤 볼드에 등장하는 검정색이 아닌 이 회색 느낌의 배트모빌. 아, 이거 약간 옛날 느낌. 여기 얼굴에 이 박쥐 느낌 있는 것도 약간 옛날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아마 옛날 친구를 리바이벌 했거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한테는 좀 친숙하진 않겠지만 미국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친숙한 친구가 이거예요. 완전 클래식. 이렇게 로빈하고 배트맨이 같이 탈 수 있게 돼 있고요. 약간 머슬 카, 옛날 미국에서 많이 있었던 그런 자동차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친숙하고 예쁜 것 같습니다. 납작해가지고 예쁘게 생겼죠. 이 친구는 약간 애니메이션 느낌인 것 같아요. 네, 애니메이션 느낌인데 지금 보면은 몇몇 제품을 제외하고는 똑같은 제품이 하나도 없잖아요. 와, 진짜 몇 개예요, 여기 있는 것만 해도. 지금 제가 사실은 일반판들 위주로 이렇게 구하는 건데도 이 정도인데 정말 많은 종류의 배트모빌 자동차들이 있죠. 자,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리뷰했었던 짜잔, 배트맨 자동차가 <laughs> 배트맨 로봇으로 변신하는 친구인데 나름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꺼내봤고요. 자, 이거는 이제 배트맨 리턴즈 영화에 등장하는 약간 에이리언 같은 느낌이 나는, 안에 이렇게 좀 이 mechanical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좀 생물적인 느낌이 강한 친구예요. 하지만 날개는 굉장히 화려하죠. 날개는 생물적이고 이런 부분 약간 에이리언을 좀 닮았다고 하는데 진짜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. 어쩔 땐 화려하고 어쩔 땐 탱크 같고 우직하고요. 어쩔 땐 스포츠카 같이 세련된 정말 팔색조 같은 느낌이 이 배트모빌 아닌가 싶습니다. 짜잔! 자, 그 중에서도요, 오늘 보여드릴 이 친구는 1:18의 거의 끝판왕. 사실 1:6 사이즈의 <laughs> 핫토이 배트맨도 있긴 하지만요. 아, 그거는 이제 제가 <laughs> 좀 여러 가지 이유로 구할 수가 없었고요. 자, 이 핫휠에서 나온 이 1:18 이 친구도 진짜 못지않게 끝내주는 명품입니다. 이 무게도 상당히 무겁고요. 배트맨 리턴즈 트레이드마크 배트모빌이라고 써 있고요. 박스, 이 blister 안에 굉장히 멋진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1988 혹은 1989 팀버튼 배트맨의 배트모빌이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뒷면에는 그냥 핫휠만 써 있네요. 아, 이거는 이제 박스에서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딱 박스에서 꺼내니까요, 굉장히 중후하고 멋진 매트한 느낌의 배트모빌이 들어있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는 이렇게 밑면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자, 이렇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나사를 통해서 이렇게 세 군데가 고정이 되어 있고요. 이걸 꺼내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드라이버로 풀어주게 되면은 배트모빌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와, 자, 여기 기본형 배트모빌하고 딱 비교를 했을 때요. 자, 이 친구는 이제 건프라로 치면은 PG 사이즈고, 이거는 진짜 HG, high grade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크기 차이가 압도적입니다. 와. 자, 그리고 이 매트한 느낌과요, 크기가 커진 만큼 디테일도 상당합니다, 여러분. 자, 정면을 딱 보게 되면은 자, 배트모빌의 이제 상징 같은 이 가운데 기둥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. 여기 헤드라이트, 이 주황색 느낌, 아, 끝내줍니다. 자, 그리고 조종석은 이제 클리어로 쫙 돼 있고요. 자, 옆면 보게 되면은 이 배트모빌의 타이어 그 안쪽에, 자, 이게 휠을 보면요, 이게 배트맨 마크 로고를 볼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. 이런 부분 굉장히 디테일해요. 제가 자동차 용어는 잘 모르지만 이런 기계적인 부분 굉장히 좋고, 이거는 이제 뭔가를 좀 스포츠카라고 해야 될까요? 공기를 좀 빨아들이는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런 부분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하고요. 이거는 주유구 같이 생겼는데 양쪽으로 있는 걸 보니까 주유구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뒷면에는요, 굉장히 거대한 이 제트 엔진 같은 걸 볼 수가 있고요. 브레이크 등도 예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박쥐가 연상되는 이 날개 같은 뒷깃, 그리고 여기 안에 이제 엔진이 들어있겠죠. 바닥면은 그냥 단순하게 돼 있고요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발키리 마냥 이 정도 느낌에서 정말 얼짱 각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무게감이 되게 묵직해서 좋네요. 그럼 한번 이 친구 기믹도 보도록 할까요?
자, 이 친구의 기믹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자, 먼저 이 앞에 이 조종석 부분을 열 수가 있게 돼 있고요. 조종석을 열게 되면 안에 내부를 볼 수가 있어요. 자, 배트맨 이제 스티어링 휠, 그러니까 핸들 부분. 자, 그 다음에 각종 계기판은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스티커 같은 거 좀 투명된 이제 마감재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조금 네, 입체감이 느껴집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모니터 같은 것도 있어요. 보이시죠? 그리고 기어봉 같은 거 보이고요. 여기는 이제 뒤에 이렇게 시트가 두 개가 돼 있습니다. 이 부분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영화판에서는 이제 조커의 쫄개들을 박살내는 자, 이 기관총, 여기를 이렇게 한 바퀴 돌리게 되면은 기관총이 나오는 기믹이 있습니다. 이 기관총은 그 대공포 있잖아요. 그 대공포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위력이 상당할 것 같습니다. M60 같은 게 아니에요. 그리고 여기 탄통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이 배트맨의 심볼 같은 부분이 자, 이렇게 늘어나는 기믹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가동이 되네요. 자, 출시는 좀 됐기 때문에 이런 그 헤드라이트 부분이라든지 뒤에 이렇게 브레이크 등 이런 부분이 불이 들어오는 기능은 없습니다. 참 그런 게 들어왔으면 되게 좀 좋았을 것 같고요. 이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바퀴가 똑같이 연동되는 기능까지는 있습니다. 어우, 너무 예쁘죠? 자, 이렇게 오늘은 이 핫휠사의 배트모빌을 한번 봤는데요. 모양도 달라, 진짜 뭔가 좀 컨셉도 다르고 종류도 너무나 많고 이 핫휠만 나온 건 아니잖아요. 진짜 이 배트맨 프랜차이즈가 얼마나 성공한 시리즈 있는지를 이런 걸 보면 좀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와, 자, 이거 보니까 진짜 이 핫휠에서 나온 수많은 이 배트모빌 시리즈를 좀 다 컴플리트 해보고 싶은 그런 욕망이 생기는데 참아야겠죠. <laughs> 토미카에서 나온 배트모빌은 진짜 못 본 것 같은데 혹시라도 토미카도 나온 게 있으면은 진짜 제보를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이런 미니카 시리즈 꼭 핫휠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이런 이 배트모빌 좀 아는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 같은 데다가 써주시면은 참고해가지고 나중에 구해서 리뷰를 하는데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와, 정말 멋있는 히어로 중에 하나인 이 배트맨, 거의 배트맨의 상징과 같은 이 배트모빌을 리뷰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저는 고담시티에서 배트맨이 되는 꿈을 꾸며 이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